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의식주 가운데 주, 주택을 담당하고 있는 잠실 주공 오 단지 안에 있는 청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 롯데월드타워에 올라가서 바라본 아, 주공 오 단지의 전경입니다. 한강을 끼고 있고 그 다음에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에 광역버스 환승장이 있죠. 음, 고속도로 가깝고 일단 저희 잠실 주공 오 단지 재건축을 어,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일단은 위치가 제일 좋은 금수저 위치라는 겁니다. 두 번째, 교통이 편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단지가 대단지입니다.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거죠. 제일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아, 재건축 있어서 가장 중요한 대지 지분이 엄청 많습니다. 똑같이 예를 들어서 롯, 음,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십삼 평이, 삼십삼 평이, 아, 열셋, 열다섯의 지분을 갖고 있고, 아, 압구정동에 있는 삼십사 평, 삼십삼 평은 열둘, 열셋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에 비해 잠실 주공 오 단지 건축 지분은 이십삼, 음, 이십삼, 삼십오, 삼십육은 대지 지분이 이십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 재건축을 하게 되면 재건축 추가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 추가 비용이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음, 증액해서 평수를 늘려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잠실 주공 오 단지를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낮에 보는, 음, 전경이고요. 어, 이것은 밤에 올라가서 내려다본 잠실 주공 오 단지의 모습입니다. 너무 아름답고 환경이 멋있고 저기 월 남산타워도 보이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어, 십이월의 둘째 주 금요일입니다. 잠실 주공 오 단지 매매 전세 월세 시세입니다. 아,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매매 시세는 삼십사, 백십이 제곱미터가 이십억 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억 천에 나와 있고요. 어, 이십삼, 이십억 삼천에서, 이십억 삼천에서, 어, 이천만 원을 떨어진 상태입니다. 최고가는 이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아, 삼십오, 백십오 제곱미터죠. 삼십오, 백십오 제곱미터는 이십삼억이 안 나가고 계속, 어, 이십삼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억. 어, 최고가는 이십사억, 일억 정도. 로얄층이 일억 차이라면 로얄층을 사시는 게 좋겠죠. 삼십육, 백십구 제곱입니다. 어, 백십구 제곱미터는 이십사억이었는데 이십억 오천, 이십삼억 오천 나와 있고요. 최고가는 이십육억 칠천만 원에, 이십육억 칠천만 원에 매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잠실 구-, 주, 음, 주공 아파트 전세 시세입니다. 잠실 주공단지 전세 시세는 삼십사, 삼십사죠. 어, 삼십사, 어, 백십이 제곱미터가 사억 삼천서부터 육억 오천까지 최고가 전세가 육억 오천이고요. 삼십오, 삼십오, 백십오 제곱미터는 삼억 사천팔백서부터 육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삼십육, 삼십육은, 어, 보증금 최하가 사억부터, 어, 최고가가 삼십육 평이 육억 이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육억 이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오 단지, 어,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주공 오 단지 월세 시세는요, 어, 삼십사, 백십이 제곱미터죠. 삼십사, 백십이 제곱미터가 최저 월세가 삼십부터 최고 월세가 이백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삼십만 원부터 이백. 보증금은 사억에 삼십만 원이고요. 일억에는 이백만 원, 일억에 이백만 원. 음, 월세가 좀 센 것 같습니다. 삼십오, 삼십오, 백십오 제곱미터는 아, 이십만 원부터 칠십만 원까지, 이십만 원부터 칠십만 원까지. 보증금은 어, 삼억 팔천부터 삼억 팔천부터 삼억 나와 있네요. 삼억 보증금 삼억에 칠십만 원입니다. 당시, 다음은 삼십육 평 백십구 제곱미터죠. 백십구 제곱미터는 월세가 십오만 원부터 월 이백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삼십사 평의 월세형하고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보증금은 사억 이천에 십오부터 보증금 일억에 이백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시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매가 하락으로 매물이 벌써 아홉 개나 거래되었습니다. 궁금하시면 연락 주십시오.